오늘은 산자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 앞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여기 하나님 앞에 죽은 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벌써 오래전에 아브라함이 죽었어요. 또 여기 하나님 앞에 죽은 지 오래된 이삭이라는 이름도 보입니다. 또 여기 하나님 앞에 야곱이 오래전에 이미 벌써 죽었지요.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은 자가 아니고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니 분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죽은 지 꽤 오래되었는데도 죽은 사람들이 아니라 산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에 사두개인들은 어리둥절하였을 겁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헬라어로 보니까 에고 에이미입니다. 자, 그런데 시제가 현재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나는 현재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나는 현재 이삭의 하나님이요, 나는 현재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도 보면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여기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 이 말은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하시면서 하나님이 모세를 만났을 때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림을 보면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가 주후 이십구 년입니다. 주후 이십구 년에서 천사백칠십육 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주전 천사백사십칠 년에 하나님이 모세를 만났는데 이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출생은 언제일까요? 주전 이천백육십육 년입니다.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를 살았으니까 이때가 주전 천구백구십일 년이 되겠지요. 아브라함이 주전 천구백구십일 년 백칠십오 세로 죽은 지 오백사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죽은 이때로부터 이천이십 년이 흘러서 지금 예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해해서 들으면 죽은 자의 하나님이다 라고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산자가 되었을까요? 아브라함은 산자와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사형수를 죽일 때 죽은 시체와 함께 묶어두었다고 합니다. 병균이 산자에게 전염되어 서서히 고통스럽게 죽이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또 누구와 함께 같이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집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보면 아브라함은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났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이 살렘왕 멜기세덱은 히브리서 칠 장 팔 절에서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산자라는 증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또 공동 번역에 보면은 사제들도 십분의 일을 받고 멜기세덱도 십분의 일을 받았지만 사제들은 언젠가는 죽을 사람들이고 멜기세덱은 성서가 증언하는 바와 같이 영원히 살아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삼 절에서는 멜기세덱을 가리켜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러니까 살렘왕 멜기세덱은 생명의 끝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이 멜기세덱은 살렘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여기 평강의 왕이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을 보면은 평강의 왕을 가리켜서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왕이 영존하시는 아버지. 이 영존하시는 이 말은 영원하신 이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멜기세덱은 구약에 나타난 구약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브라함은 이와 같이 멜기세덱을 만나고 영접하였기 때문에 지금도 죽은 자가 아니라 산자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망도 죽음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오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아멘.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망과 죽음이 우리를 해할 수 없고 우리를 넘볼 수도 없고 이 사망과 죽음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복된 말씀인지 모릅니다. 정말로 놀라운 말씀이 아닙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은 산자 대신은 멜기세덱을 만남으로 그가 산자가 되었어요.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산자가 되려면 산자 되시는 그 예수님을 매일매일 때마다 시마다 일마다 만나게 되셔서 놀라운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에서 아브라함과 횃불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내 자손이 사 대 만에 다시 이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 대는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이죠. 이 대는 이삭이고요. 삼 대는 야곱입니다. 사 대는 요셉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백십 세에 애굽에서 죽고 말았는데, 아, 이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다는 말일까요? 마치 살아서 돌아오기라도 하듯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임종할 때 이스라엘 자손에게 훗날 자기 해골을 가지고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가나안으로 떠날 것을 유언합니다. 요셉의 유언 이후 삼백육십 년의 긴 시간이 흐른 뒤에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하게 되지요. 이때 모세는 출애굽을 하여 나오는 날 애굽을 탈출하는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요셉의 유언을 기억하여 미라가 된 요셉의 관을 메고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 출애굽을 시작하여 주전 천사백육 년에 가나안 입성을 하였습니다. 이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전 천사백육 년 가나안 입성부터 주전 천삼백구십 년 여호수아가 죽고 세겜의 요셉의 뼈가 매장될 때까지 가나안 정복 전쟁 육 년과 또 영토 분배 십 년 이렇게 합해서 십육 년의 기간을 갖게 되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과 가나안 정복 전쟁 십육 년을 포함하여 오십육 년 동안 요셉의 관을 메고 다녔다는 겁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횃불 언약이 요셉의 유언을 통해서 육백구십이 년 만에 성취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셉의 해골이 묻힌 가나안 땅에 있는 세겜이라는 이 뜻을 히브리어 사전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히브리어 사전입니다. 지금 빨간 밑줄 그어진 곳이 스트롱 코드 번호가 나타나면서 그 세겜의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빨간 밑줄 그어진 것이 칠천구백이십칠 번 세겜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요. 아, 요 밑에 보면 칠천구백이십육 번과 동일 어원에서 유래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칠천구백이십육 번을 찾아가면 세켐이라는 발음이 나오죠. 이 뜻은 어깨, 짐을 지는 신체의 부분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어깨, 짐을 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세겜은. 자, 그리고 칠천구백이십오 번에서 유래가 되었다라고 여기 보이지요? 자, 그러면 칠천구백이십오 번을 찾아가면 사캄이라는 발음이 나옵니다. 사캄. 이 사캄은 아침 일찍 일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 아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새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찍이 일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겜의 뜻은 아침 일찍 깨어나다, 일어나다, 새벽, 아침, 일찍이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해골을 가나안 땅 세겜에 묻힌 이유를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스트롱 코드 번호 칠천구백이십육 번과 또 칠천구백이십오 번 사캄이라는 뜻을 보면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칠천구백이십육 번과 칠천구백이십오 번, 네. 이것을 가지고, 어, 요셉의 해골이 왜 가나안 땅 세겜에 묻혔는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전 인류를 대신하여 우리의 짐을 대신 지셨지요. 그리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어깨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새벽 미명에 부활하심으로 인류에게 새 소망의 아침을 열어주실 것을 이 요셉을 통해서 미리 보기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런데 그 다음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가 아벨이 죽었으나 그 아벨의 믿음으로 지금도 말을 한다. 아벨은 이미 죽어 이 땅에 없으나 그의 믿음은 살아있다. 그러므로 그는 죽은 것이 아니다. 그는 여전히 지금도 믿음으로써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육신적으로는 죽은 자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살아있는 믿음을 보시고 산자라고 불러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요셉도 육신적으로는 죽었으나 믿음으로 산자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이천이십 년 전에 죽었던 아브라함이 죽은 자가 아니고 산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도무지 믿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아멘. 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죽었던 믿음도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죽었던 기도도 다시 살아나고요. 죽었던 소망도 다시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영이 다시 살아납니다.